안녕하세요. 1월 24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laughs> 제가 뭐지? 이 방송을 아까 하다가 공유를 안 해가지고 자료를 다시 지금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네, 한번 볼까요? 공유. 네, 이거 보면서 하죠? 예. 제가 어제 플라자합의 하고 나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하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죠. 트럼프는 인플레이션 잡을 것이다. 그 잡는 게 러시아나 그리고 사우디 그리고 OPEC에 압력을 가해서 결국은 유가를 잡을 것이고 그 유가를 잡으면 인플레이션 잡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 이야기를 오늘 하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어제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연설을 했거든요. 했는데 여기서 보면 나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석유 추출국 기구 OPEC에 유가를 내리라고 요청하겠다. 어제 제가 했던 이야기 그대로 했죠. 그리고 유가가 내려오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바로 끝날 것이다. 저도 똑같은 생각 갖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못해요. 이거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뭐 외교적으로 풀려고 했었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될 사람들이 아니죠. 지금은 유가가 전쟁이 계속될 만큼 높다. 높죠. 70달러가 넘었으니까. 74달러죠. 유가를 끌어내려야 한다. 그러면 전쟁을 끝낼 수 있다. 이게 한 50달러, 40달러까지 떨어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한 40달러, 50달러까지 떨어지면요. 그 유가에서 마진이 안 남습니다. 물론 사우디는 남겠죠. 근데 이게 전쟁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경제가 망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러시아 국민들도 난리가 날 겁니다. 그리고 또 기준금리 관련된 이야기를 했고요. 기자가 물어보니까 얼만큼 내려갔으면 좋겠냐라고 하니까 많이라고 이야기했죠. 트럼프는 항상 금리를 낮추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저번에도 마찬가지고 연준 의장이 말을 안 들었죠. 그래서 바꾼다 이야기도 했었고요. 근데 아직 안 바꿨습니다. 트럼프는 유가가 내려갈 것인데 유가가 내려가면 미국인들에게 사실 전 세계에게 모든 것이 저렴해진다. 저는 여기서 딱 보면서 트럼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생각 딱 드는 게 이 사람도 경제를 너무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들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뭘 해야 되는지 알아요. 그리고 여기에 에너지 가격이 내려가면 물가 상승률이 상당 부분 해소될 것이고 자동으로 금리가 내려갈 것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당연하죠. 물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물가 내려가면 연준에서 금리 지금 동결했잖아요. 동결 못합니다. 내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정확하게 트럼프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laughs> 너무 똑똑해요. 이 트럼프는. 보시면 이때가 트럼프 2017년 1월부터 2021년 1월 달이 트럼프 일기 행정부였습니다. 이 박스권 그리는 이 트럼프 WTI 유가 차트 보이시죠? 이게 월봉 차트인데요. 보시면 50달러대 내려갈 때도 많았어요. 40 몇 달러. 그러다가 떨어지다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때 이 사우디랑 OPEC에서 감산한다 이런 이야기 나올 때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트럼프가 이 7, 8월 달에 70달러 넘어가니까 너네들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면 뭐 큰일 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못 올립니다. 원래 80달러, 90달러까지 간다는 이야기 나올 때였거든요. 못 올립니다. 어떻게 됩니까? 다시 떨어집니다. 쭉 떨어지고 40달러대까지 갔죠. 다시 올리려고 하죠. 왜냐면 40달러가 되면은 마진이 안 난다 생각해요. 그래서 러시아랑 그때 러시아의 그때 그 가즈프롬 그 회장이랑 그 사우디의 빈살만이랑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올리려고 했죠. 트럼프가 뭐라고 합니까? 너네 그렇게 하지 마. <laughs> 다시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 아마 OPEC이나 그 사우디 쪽에서는 트럼프를 그때 엄청 싫어했을 거예요. 싫어하다가 다시 코로나가 오면서 쭉 떨어졌죠. 다시 올라가죠. 그리고 나서 바이든이 됩니다. 아마도 이 트럼프가 되지 않기를 바랬던 가장 큰 세력 중에 하나가 아마도 사우디랑 이쪽이었을 거예요. 근데 바이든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음껏 합니다. 마음껏 그냥 100달러 넘어가서 130달러까지 갑니다. 그리고 나서 떨어지잖아요. 뭐 떨어지는데 언제까지 떨어지냐면 70달러까지밖에 안 와요. 다시 70달러 되니까 90달러로 올리죠. 다시 70달러까지 떨어지죠. 이 생산이 그렇게 많이 되는데 지금 역사상 가장 많은 생산이 됨에도 불구하고 재고도 많이 쌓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70달러가 유지가 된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을 트럼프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강해진 트럼프 행정부 이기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은 70달러 밑으로 떨어뜨릴 겁니다. 그리고 50달러대까지 적정하게 합의를 볼 건데 제 생각은 가끔씩 40달러를 볼 것이다. 저는 50달러까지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 아마도 연말 되기 전에 40달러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그 로몰이 돼야 됩니다. 이게 스탠다드가 70달러는 말이 안 돼요. 아마 50달러나 40달러가 스탠다드가 되면 아마도 물가도 많이 떨어질 것이고 그러면 금리도 그 지금 연준에서 올해 한 두 번 정도 낮출 것이라고 이제 점도표에 나왔는데 아마 이 부분은 제 생각에는 세네 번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금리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트럼프는 무조건 이 부분을 건드렸고 할 것이다. 근데 제가 그 어제 이야기했을 때 인플레이션 잡을 것이다 이야기했잖아요. 얘네들 유가를 잡기 때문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봤고 금리가 낮아질 거라고 봤거든요. 근데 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면서 관세, 우리나라 국내 언론들, 그 경제 유튜버들 국채 가격이, 국채 금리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관세 이야기만 하잖아요. 무역전쟁 이야기만 하는데 이 사람들이 핀트를 잘못 잡고 있는 거예요. 이 결국은 트럼프는 유가를 먼저 건드리고 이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잡고 그리고 금리 낮추고 그리고 다 이렇게 관세를 무기를 해서 환율 전쟁 그리고 플라자 합의나 아니면 제2 플라자 합의나 마라라고 합의를 이끌어낼 건데 이 부분은 이야기하지 않고 희한한 이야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답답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AI 산업에 최소 5천억 달러 투자하겠다고 그 오픈 AI 그 CEO 그리고 오라클 회장 손정의 회장을 불러가지고 백악관에서 트럼프가 발표하지 않습니까? 엄청나죠? 5천억 달러. 그런데 보시면 1천억 달러를 그러니까 1천억 달러 초기에 투입하고 그리고 임기 중인 향후 4년간 추가로 4천억 달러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이러면서 AI 관련 하드웨어 지출이 급증하고 주가가 상승하죠. 우리나라도 좋겠죠. 근데 저는 이걸 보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번 주부터 갑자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뭔가 저변에 뭔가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결국 이런 부분이 있었다는 거죠. 발표가 이제 21일 날 됐으니까, 이번 주 됐으니까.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올해 내내 반도체 지수는 좋을 거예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작년에 그 반도체 투자를, AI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걸로 인한 수익이 없었다. 이걸로 부정적인 여론이 있었는데 아마 이건 올해 안에 다 잠잠해질 겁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 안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과거 레이건 정부가 했던 정책하고 비슷해요. 레이건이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군비 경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결국은 90년, 91년에 소련이 붕괴가 되죠. 근데 이 부분이 아마 제가 볼 때는 AI의 투자를 전폭적으로, 그리고 뭐 보면 소프트뱅크의 일본, 그리고 오픈 AI, 오라클 같은 미국 기업들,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도 참여하겠죠. 그러면서 이 다국적 AI 연합군과 중국이 붙게 되는 상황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런 AI 투자를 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거죠. 그럼 계속 투자를 하죠. 그 결국 어떻게 되냐? 중국은 나중에 아마 5년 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이후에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을 아마 트럼프 행정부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해서 이 AI 반도체를 그 40년 전에 레이건 행정부의 이 군비 경쟁을 했던 모습과 비견돼서 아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지켜보시면 아마 제가 볼 때는 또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또 올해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올해 정도 내년까지는 미국 장도 좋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장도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좋을 것 같냐면 아마 환율 합의가 이루어지면 아마 환율이 1,400원대에서 1,200원대까지 떨어집니다. 그 15% 이상 떨어진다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제일 먼저 사는 건 삼성전자, 하이닉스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기대를 올해 내년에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 이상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